익산 출신의 이춘석 의원입니다. 이병기 대통령 비서실장님, 어제 열린 오자회담에서 왜 관례를 깨고 대변인 배석과 모두 발언 공개를 거부했습니까?
네. 발언 공개를 거부한 사실은 없고요. 지난번 양당 대표를 초청하셨을 때 모임은 아, 그때는 이제 대통령님과 양당 대표 이제 세 분들이 하셨습니다만 어제는 또 예, 원내대표들까지 포함이 되셨고 또
짧게 얘기해 주십시오. 아니, 그 내용을 보니까 기탄 없는 대화를 하기 위해서 그랬다, 이렇게 나오는데 맞습니까?
어, 맞습니다. 네.
아니, 회담하면서 기탄 없는 대화 하지 않는 회담도 있습니까? 근데 일부, 일부 언론 보도를 보면 대통령이 회담 내용이 자세히 알려지는 것을 싫어해서 그랬다 하는 내용이 있던데 이게 사실입니까?
글쎄, 그건 뭐, 그건 뭐 사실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적어도 대통령이 야당 대표를 만난다, 만나면서 밀실 회담하듯이 대변인까지도 참가 못하게 하는 거, 이것은 정상의 비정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
지금 다음에 김성우 홍보수석에 묻겠습니다. 네. 마이크 갖다 주세요. 왜 자꾸 기자들에게 본인이 브리핑하면서 관계자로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말씀드릴 내용의 그 성질에 따라서 어,
아니, 개별적으로 인터뷰하는 것도 아니고 춘추관에서 출입기자들 전체에게 브리핑하면서 왜 홍보수석이 관계자로 해달라고 그래요?
네. 말씀 올린 대로 그 브리핑하는 내용과 어, 성질에 따라서 어, 관례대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뭐 밝히지 않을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대단한 내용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 공식 일정이나 청와대 공식 일정 정도 얘기하면서 엠바고 해달라 이렇게 기자들에게 얘기하는데 우리 국민들한테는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이 안심번호 관련 브리핑할 때도 관계자로 요구했습니까? 브리핑하면서?
그 브리핑이라기보다는 좀 편안한 그 소파에 앉아서 기자들하고 이야기한 그런 그, 였습니다.
아니, 여야 간 선거 룰 회담하는 것이 홍보수석이 입장 표명할 일이에요? 홍보수석이 새누리당 당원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니, 떳떳이 못한 일이라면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홍보수석이 공개 브리핑을 하면서 익명을 요구하는 거, 이거 저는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이병기 대통령 실장에 묻겠습니다. 교과서 국정화 고시에 관해서 지금 국민들의 의견을 받고 있죠.
예.
어, 십삼 일 날 국무위에서 이 국정화 예산 예비비를 의결한 이후에 대통령께서 미국으로 출국하셨는데 이 출국하기 전에 이에 대해서 승인을 받으셨습니까?
아, 그거는 관계부처에서 그, 저, 예비비 편성 요건이라든지 또 그 법령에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했다고 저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대통령께 승인 안 받았습니까?
승인은 아마 그날 이월 며칠인가, 아, 저 시월 며칠인가 국무회의에서 통과가 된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니, 대통령께 승인 받았냐 안 받았냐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받았으면 언제 받았느냐 이걸 묻는 겁니다.
그 정확한 날짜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서 이따 오후 질의까지 알려주십시오.
네, 네.
아직 의견 수렴 절차가 끝나지 않았는데 이미 예비비는 승인이 끝나버리고 국사편찬위 등으로 다 배당이 다 돼버렸어요. 앞으로 이 고시 절차에서 반대 의견이 많이 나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뭐 제 입장에서 말씀드린다기보다는 관련 부처 기재부하고 교육부 또 국무회의 간사부처는 행자부 간에 협의해서 국무회의 규정에 따라서 결정이 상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행정절차법을 보면 의견을 존중할 수 있다가 아니고 존중해야 한다로 되어 있어요. 이거 명백한 행정절차법 위반입니다. 이 예비비로 교과서 만든다는 황당한 생각 누가 낸 겁니까, 이거?
그래서 그거는 기재부와 교육부가 협의해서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정윤희 문건 파동과 관련해서 간단히 묻겠습니다. 이 공직기강 비서실이 작성해서 보고한 문서, 이거 대통령 기록물입니까, 아닙니까?
뭐 저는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봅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런데 판결문을 보니까 이 공직기강 비서관실은 상부로 보고할 때 아무런 흔적도 안 남긴다라는 기록이 있고요. 또 행정전산망에 등록도 안 한다. 전자결재나 수기결재도 안 한다. 단순히 문건으로만 보고한다. 이렇게 판결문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 문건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이미 끝나고 청와대 비우면서 싹 다 폐기하면 아무 기록물이 안 남아요. 그래서 저는 이 대통령 기록물법을 보면 파기행위는 당연히 처벌되고 무단 은닉행위도 처벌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상을 파악해보고 국정감사 지적사항으로 제도를 개선할 사항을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김관진 국가안보실장에 묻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어제부터 이틀간 도쿄에서 한미일 안보실무회의 하고 있죠?
네.
이거 왜 하는 겁니까?
뭐 정기적인 그 계획에 의해서 상호 실무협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일본은 우리 헌법도 인정하지 않는데 일본과 이런 협상할 필요 있습니까?
뭐 실무회의 때문에 정기적으로 서로 협조 차원에서 합니다.
이 자위대에 대해서 우리 입장이 동의가 없으면 자위대가 못 들어온다. 이게 정부 입장 맞습니까?
어, 우리는 우리 북한 지역에 우리 헌법적 우리 대한민국 영토 규정에 의해서 일본 자위대를 들어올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승인이 나야 됩니다.
자, 동학혁명 때도 일본은 거류민 보호를 명분으로 조선을 침략했어요. 중요한 것은 명분 싸움이 아니라 파병을 용인하느냐 마느냐 하는 결론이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의원은 합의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 독도 영유권 문제는 절대 협의할 수 없는 겁니다. 저는 자위대 출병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즉 일본이 군국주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한반도의 자위대 진군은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되고 이것을 협의의 대상으로 삼는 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김관진 국가안보실장님, 이천십삼 년도에 국회에 나와서 차기 전투기 사업을 책임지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책임지시겠습니까?
예. 어, 그때 그 발언은 의원님들의 질의에 어, 요즘에 기존 결정하더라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 그런 질의에 제가 중요한 것은 다 장관의 책임이다. 특히 팔 조 삼천억이 들어가는
제가 제 시간이 끝나니까 다 얘기하고 마지막에 말씀해 주십시오.
예.
자, 팔조 원을 미국 업체에 쏟아부었습니다. 그 사 대 핵심 기술 하나도 못 가져왔어요. 근데 방사청도 잘못 없다. 국방부도 잘못 없다. 청와대도 잘못 없다. 그럼 국민들이 잘못입니까? 저는 이 부분에 분명히 책임이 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정의를 볼 때 김관진 안보실장이 그 책임 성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수사받을 대상이 있으면 수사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 기술 문제는 이 절충교역 협의 과정에서 나온 이야기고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 이용걸 당시에 방사청장은 분명히 네 개 기술에 대해서 미 정부에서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이 협력을 통해서 협조를 통해 가지고 추진을 승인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언급한 바 있습니다. 제가 에프엑스 기종을 이제 번복시키는 번복하는 때에 이제 방취를 그 주관을 했는데 그때는 그와 같은 기술 협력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을 시기입니다.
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이병기 대통령 실장에 묻겠습니다. 교과서 국정화 고시에 관해서 지금 국민들의 의견을 받고 있죠.
예.
어, 십삼 일 날 국무위에서 이 국정화 예산 예비비를 의결한 이후에 대통령께서 미국으로 출국하셨는데 이 출국하기 전에 이에 대해서 승인을 받으셨습니까?
아, 그거는 관계부처에서 그, 저, 예비비 편성 요건이라든지 또 그 법령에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했다고 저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대통령께 승인 안 받았습니까?
승인은 아마 그날 이월 며칠인가, 아, 저 시월 며칠인가 국무회의에서 통과가 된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니, 대통령께 승인 받았냐 안 받았냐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받았으면 언제 받았느냐 이걸 묻는 겁니다.
그 정확한 날짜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확인해서 이따 오후 질까지 알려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직 의견 수렴 절차가 끝나지 않았는데 이미 예비비는 승인이 끝나버리고 국사편찬위 등으로 다 배당이 다 돼버렸어요. 앞으로 이 고시 절차에서 반대 의견이 많이 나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뭐 제 입장에서 말씀드린다기보다는 관련 부처 기재부하고 교육부 또 국무회의 간사부처인 행자부 간에 협의해서 국무회의 규정에 따라서 결정이 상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행정절차법을 보면 의견을 존중할 수 있다가 아니고 존중해야 한다로 되어 있어요. 이거 명백한 행정절차법 위반입니다. 이 예비비로 교과서 만든다는 황당한 생각 누가 낸 겁니까, 이거?
그래서 그거는 기재부와 교육부가 협의해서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정윤희 문건 파동과 관련해서 간단히 묻겠습니다. 이 공직기강 비서실이 작성해서 보고한 문서, 이거 대통령 기록물입니까, 아닙니까?
뭐 저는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봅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런데 판결문을 보니까 이 공직기강 비서관실은 상부로 보고할 때 아무런 흔적도 안 남긴다라는 기록이 있고요. 또 행정전산망에 등록도 안 한다. 전자결재나 수기결재도 안 한다. 단순히 문건으로만 보고한다. 이렇게 판결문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 문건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이미 끝나고 청와대 비우면서 싹 다 폐기하면 아무 기록물이 안 남아요. 그래서 저는 이 대통령 기록물법을 보면 파기행위는 당연히 처벌되고 무단 은닉행위도 처벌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상을 파악해보고 국정감사 지적사항으로 제도를 개선할 사항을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익산 출신의 이춘석 의원입니다. 이병기 대통령 비서실장님, 네. 어제 열린 오자회담에서 왜 관례를 깨고 대변인 배석과 모두 발언 공개를 거부했습니까?
발언 공개를 거부한 사실은 없고요. 지난번 양당 대표를 초청하셨을 때 모임은 아, 그때는 이제 대통령님과 양당 대표 이제 세 분들이 하셨습니다만 어제는 또 예, 원내대표들까지 포함이 되셨고 또
짧게 얘기해 주십시오. 아니, 그 내용을 보니까 기탄 없는 대화를 하기 위해서 그랬다, 이렇게 나오는데 맞습니까?
어, 맞습니다. 네.
아니, 회담하면서 기탄 없는 대화 하지 않는 회담도 있습니까? 근데 일부, 일부 언론 보도를 보면 대통령이 회담 내용이 자세히 알려지는 것을 싫어해서 그랬다 하는 내용이 있던데 이게 사실입니까?
글쎄, 그건 뭐, 그건 뭐 사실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적어도 대통령이 야당 대표를 만난다, 만나면서 밀실 회담하듯이 대변인까지도 참가 못하게 하는 거, 이것은 정상의 비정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
김, 다음에 김성우 홍보수석에 묻겠습니다. 네. 마이크 갖다 주세요. 왜 자꾸 기자들에게 김관진 국가안보실장에게 묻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어제부터 이틀간 도쿄에서 한미일 안보 실무회의 하고 있죠?
네.
이거 왜 하는 겁니까?
뭐 정기적인 그 계획에 의해서 상호 실무협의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일본은 우리 헌법도 인정하지 않는데 일본과 이런 협상할 필요 있습니까?
뭐 실무회의 때문에 정기적으로 서로 협조 차원에서 합니다.
이 자위대에 대해서 우리 입장이 동의가 없으면 자위대가 못 들어온다. 이게 정부 입장 맞습니까?
어, 우리는 우리 북한 지역에 우리 헌법적 우리 대한민국 영토 규정에 의해서 일본 자위대는 들어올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승인이 나야 됩니다.
자, 동학혁명 때도 일본은 거류민 보호를 명분으로 조선을 침략했어요. 중요한 것은 명분 싸움이 아니라 파병을 용인하느냐 마느냐 하는 결론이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의원은 합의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 독도 영유권 문제는 절대 협의할 수 없는 겁니다. 저는 자위대 출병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즉 일본이 군국주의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한반도의 자위대 진군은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되고 이것을 협의의 대상으로 삼는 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김관진 국가안보실장님, 이천십삼 본인이 브리핑하면서 관계자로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까?
예.
말씀드릴 내용의 그 성질에 따라서 어,
아니, 개별적으로 인터뷰하는 것도 아니고 춘추관에서 출입기자들 전체에게 브리핑하면서 왜 홍보수석이 관계자로 해달라고 그래요?
네. 말씀 올린 대로 그 브리핑하는 내용과 어, 성질에 따라서 어, 관례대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뭐 밝히지 않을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대단한 내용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 공식 일정이나 청와대 공식 일정 정도 얘기하면서 엠바고 해달라 이렇게 기자들에게 얘기하는데 우리 국민들한테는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이 안심번호 관련 브리핑할 때도 관계자로 요구했습니까? 브리핑하면서?
그 브리핑이라기보다는 좀 편안한 그 소파에 앉아서 기자들하고 이야기한 그런 그, 그 했습니다.
아니, 여야 간 선거 룰 회담하는 것이 홍보수석이 입장 표명할 일이에요? 홍보수석이 새누리당 당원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니, 떳떳이 못한 일이라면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홍보수석이 공개 브리핑을 하면서 익명을 요구하는 거, 이거 저는 정상이